네, 안녕하세요. 예, 한국사 재원쌤입니다. 처음 뵙죠? <laughs> 네. 이제 한국사에 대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시험도 있긴 하지만 우리가 최근에 좀 이슈화되고 있는 과목이 이제 한국사가 되고 있어요. 뭐 신문 기사나 요즘 방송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서 종종 나오기도 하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과목이 되고 있다? 저는 좀 이 말이 조금 우리가 때늦은 거 아닌가 생각이 좀 드네요. 왜냐하면 한국사 같은 경우는 원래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조상과 슬기, 조상분들이 어떤 지혜와 슬기를 배울 수 있는, 또한 그 조상분들께서 우리를 민족을 지켜오시면서 지금 현재가 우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사 같은 경우를 이제 많은 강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한국사 강의를 초점을 맞추는 부분 같은 경우는요, 이제 조금 낮은 단계, 그러니까 약간 좀 더 한국사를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이렇게 뭐 이야기 형식과 또 그 다음에 꼭 알아야 될 부분을 초점을 많이 맞출 겁니다. 그래서 아마 기존에 있던 한국사 수업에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한 뭐 수업의 틀을 보시면 어떠한 암기 형식이나 이런 부분보다는요, 전 좀 그걸 배제할 겁니다. 네, 주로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어떤 이야기와 그 다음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뭐 이야기가 있었다, 뭐 이러한 몰랐던 사실이 있었다, 뭐 이런 형식으로 좀 진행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아마 한국사에 대한 부분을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아마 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저도 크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한국사 시험 잠깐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자, 한국사는요, 지금 현재 뭐 어느 시점에서부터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업을 듣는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사 같은 경우는 1년 총 4번 시험이 있어요. 네, 뭐 1월달, 5월달, 8월달, 10월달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예전에는 이제 어떤 급수를 좀 다 나뉘어서 했지만 요즘 최근에는 이 급수를 이제 초급, 중급, 고급으로 이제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급 같은 경우는 3, 4급, 네, 고급 같은 경우는 1, 2급을 우리는 구분을 합니다. 아마 지금 제가 설명하는 부분 같은 경우는 아마 <clears throat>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를 아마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요, 아마 벌써부터 뭐 한국사능력검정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확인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듣는 사이트 우리 이스펙 여기 지역 이 안에서도 이 시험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시면 더욱더 뭐, 내가 이걸 준비하는 이유가 또 내가 이걸 준비하면서 이런 좋은 점이 있구나, 그런 부분을 자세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같은 경우는요, 요즘 최근에 또 이제 좀 약간 필수 과목으로 지정되고 있어요. 뭐 쉬운, 뭐 가장 간단한 게 작년도에 지금 현재 고1이죠. 이제 2017년도 이제 수능, 예, 이제 한국사 정시 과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직은 절대평가이다 보니까 문제가 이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또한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에 관련된 문항을 수능과 연관시켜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 아니면 일석삼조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저는 또 생각이 들어요. 또 요즘 최근에는 뭐 임용고시나 뭐 또 외무고시 뭐 이런 어떠한 국가 이제 시험에서 이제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이제 어떤 자격을 주어주는 이런 시험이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가끔씩 저도 시험을 봐요. <laughs> 저 시험 안 보는 게 아니고 저도 시험 보는데 이제 한세단을 가거나 또 제 이제 제자들이 이제 시험을 보러 갈 때 가끔 따라가기도 해요. 제가 따라가 보면은요, 이제 예전에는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이 느껴졌지만 요즘에는 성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예. 또 되게 나이 드신 분들께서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한국사 같은 경우를 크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제가 이제 수업을 지금 진행하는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 한국사에 대한 약간 초점, 그러니까 어떤 시작의 이야기 형식으로 쉽게 풀어드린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같이 공감을 하면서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수업 같은 경우는요, 아마 저희 이제 사이트에 보시면 유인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유인물이요, 제가 예전에 올린 게 좀 있는데, <laughs> 예전에 올린데 좀 약간 변화를 줄 건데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네 가지 장이 나올 거예요. 네 장이요. 첫 번째 장 같은 경우는 내용 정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시고 두 번째 장 같은 경우는 빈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수업에 대한 부분을 정리하셔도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면서 중요한 부분을 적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장을 마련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사 자료, 우리는 그걸 흔히 사료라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료실과 필수 자료 정리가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어떠한 이제 지문, 우리 알아야 될 지문이나 또 그 다음에 유물, 이런 것들을 제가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수업에서 같이 연관시킬 거고요. 마지막 장, 네 번째 장 같은 경우는요, 항상 지금 우리가 배운 그 강의에 관련된 문항이 한 네 문항이 들어가 있어요. 많은 문항을 넣고 싶지만 이제 어떤 수업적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문항 네 문항을 넣어놨고요. 자, 이것은 이제 제가 뭐 20회 이후의 부분을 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제풀이하거나 그럴 때 한번 풀어보시라 말씀드린 거고, 좀 그 전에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그 전에 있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요, 조금 이제 난이도가 좀 더 쉬워졌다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제 그러한 예전 문제를 통해서 오늘날을 다시 한번 보기, 오늘 지금 시험, 최근에 시험 보는 것을 연관시키기 위해서 그런 네 문제 정도 넣어놨거든요. 그것 또한 수업에서 저희가 문제풀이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많이 이제 공부하시고 하시면서 저도 이제 막 설명을 드리지만 새로운 공부가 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저도 막 찾아봐요. 제가 뭐 이제 막 방대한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 지도한다면 더 좋겠지만 저도 이제 여러분들 같은 입장에서 같이 수업을 하면서 같이 배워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하면은 좀 더 여러분과 저희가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수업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1강에 우리 역사의 시작과 최초의 국가 고조선에 대해서 오늘 좀 배울 겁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웠을 때 어떻습니까? 굉장히 익숙하고 어쩌면 역사에 대한 불태운 의지를 <laughs> 표출했던 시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구석기, 신석기 이런 거는 우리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그렇죠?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아, 나 그거 알아, 나 그거 알아, 이 정도 나도 알지 라고 시작을 하죠. 좀 약간 쉬운 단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우리 오늘 배우는 부분이 바로 한국사능력검정시험 1번에 무조건 나온다는 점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알다, 시작이 반이잖아요. 그쵸? 항상 1번부터 50번까지 있어요. 근데 1번 문제부터 틀리면 어때요? 기분이? 에이, 시험 보기 싫어. 1번부터 어려운 문제 나왔어. 에이, 하기 싫어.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1번 문제 좀 쉬워요. 근데 오늘 배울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분을 배울 텐데, 어떠한 글에 대한 설명보다는요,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청동기, 뭐 철기 등장하는데 1번 문제는 대부분 유물 문제입니다. 그래서 유물에 대한 부분을 좀 구분을 좀 많이 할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한 또 역사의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이러한 지식 같은 경우도 첫 시간인 만큼 제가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역사의 시작, 역사를 좀 알아봅시다. 역사라는 것 같은 경우는요, 제가 한자 못 적는 한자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 역사는요, 이렇게 적는다고 합니다. 이게 역자래요. 그 다음에 사자는 이렇게 적습니다. 자, 역자는 무슨 역자인지 혹시 아십니까? 역자는요, 길러낼 역자라 말을 해요. 지낼 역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지낼 역자의 이 사자는 역사 사자라 말을 하는데, 여기선 제가 기록사자라 말을 할게요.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요것은 이제까지 지내왔던 역사, 다시 말해서 어떠한 유물 중심, 어떤 유적 중심에 있는 사실로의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록의 역사라 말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어떠한 그 역사가의 그 저술에 관련된 기록의 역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역사는 시작이 돼요. 별거 아니죠? 그런데 이 역사 같은 경우는요, 사실, 기록 이런 것들을 글로 표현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글로 표현하지 않은 시대는 무슨 시대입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제 위에다 적을게요. 얘보다 먼저 일어난 시대. 먼저 선자를 한번 적어보죠, 제가. 자, 먼저 선자, 당연히 역사 선자죠. 자, 이건 뭡니까? 그럼 선사시대 아닙니까? 다시 말해 선사시대 같은 경우는요, 문자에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흔히 문자의 사용 여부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이 선사는 문자 사용을 하지 않았다, 얘는 했다 이렇게 말하면 벌써 우리가 역사와 선사를 구분한 거예요. 쉽죠? 그쵸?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역사 선사를 구분할 때 제가 좀 약간 이 말씀 드렸죠? 이 부분은 좀 많이 쉬운데 제 기본적인 상식적인 부분과 이런 것들이 이런 것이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게 아마 첫 번째 역사의 정의에 나오는데요. 뭐 과거에 있던 사실, 조사에 기록된 뭐 과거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사실이란 부분 같은 경우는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요거를 주장하는 학자가 있는데 그게 랑케라는 학자가 있어요. 이건 별로 안 중요합니다. 이런 학자가 있는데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역사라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것에 대한 판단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객관적으로 객관적 증거물을 통해서 역사를 봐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실증적인 역사, 실증주의적 역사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제가 여기서 좀 더 깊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우리 지금 첫 시작을 하지만 뒤로 가면은 일제강점기 시가 나옵니다. 그때 가면요, 실증주의 사학자가 등장하는데 진단학회 이렇게 말하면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가 랑케 역사는 있는 그대로 봐야 된다는 걸 주장을 많이 해요. 이런 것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저는 이걸 더 강조드리고 싶어요. 기록의 역사를요. 왜냐면 기록의 역사 같은 경우는 우리 이런 카라는 사람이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 이거는 좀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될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신채호라는 인물이 나와요. 이제 이 신채호와 카에 대한 부분은 뭐 간단히 설명해 볼게요. 역사는 해석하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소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대한 부분과 현재의 역사를 교류하는 것이다. 해석이 달라진다. 뭐 쉽게 표현을 해볼까요? 일제강점기 때 같은 경우에 역사는 일본들이 우리의 강압적인 부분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역사 왜곡이 많지 않았을까요? 지금 그것을 고쳐가는 과정에서 많이 부딪히고 있는 부분도 알고 계시죠. 이렇게 이 기록의 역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당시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주관적이다라는 표현을 좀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제강점기 가면 신채호라는 사람 같은 경우는 민족주의 사학자이거든요. 이 민족주의 사학자, 뭐 박은신과 더불어서 이런 주관적인 해석이 되는 거죠. 신채호는요, 여러분들이 우리 역사를 배우면서 굉장히 많이 알아두셔야 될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신채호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 유인물에 대한 부분에 지금 1번과 2번에 대한 설명을 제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역사? 좀 복잡한 것 같죠? 자, 그러면 쉬운 거 할게요, 이제. <laughs> 자.